녹화를 시작하고 있어.
Bind 걸음?
무서워.
아, 나 이거 지금 진일에서 백 퍼센트구나. 미쳤다.
네?
미쳤다.
응.
에이치피가 백 퍼센트였어, 생물이야.
제일 하나 갈까?
가자 가자.
어,
이것이 바로 킹수연의 부재인가? 소환수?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텔포할 것 같은데 근데.
아, 캐치 저거 봐.
안 돼, 안 돼.
진짜 우리 이번에 그 극대 몰아 넣어야겠다. 삼 패, 삼 패 때.
아니야, 우리 충분해. 깅수의 진저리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아직.
<laughs>
뭔 소리야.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고.
지금 나이, 나이 썼으면 지금 한 마지막 게 어디 있어.
아, 그거는, 그것도 오불도 있, 있었잖아. 핫, 핫,
어.
아, 캐치 좋다.
그렇지.
버섯돌이 버섯돌이.
아, 뭐야.
아, 뭐한데.
버섯돌이 일찍 안 말할래? 하! 어이가 없네. 아, 존나.
아니, 근데 오지마.
폭탄.
폭탄, 폭탄, 폭탄.
어. 윰윰이.
뭔데?
맞다, 맞다. 죽는다.
나 근데 극대 써버렸어. 그냥.
나도 있, 썼어.
느려가지고.
이제야 좀 뭔가 재미, 재미 좀 있겠다.
소환수.
또한, 오른쪽인가.
와, 깜짝이야.
오른쪽이다. 아, 이거 죽었다 이거.
핫!
어, 살았다. 해도 까였네.
와, 저거 어떻게 살아?
해도 까였어.
이가
해도 해도 해도. 나비점 내가 볼게요. 버섯돌이 버섯돌이. 진짜 나 bind 걸자.
어, 나 왜 또 죽었?
어우, 뭐야. 헬프.
오,
보고?
어,
어, 그거 해야 돼, 해야 될 듯?
음. 바인드는 걸었으니까.
어, 코코볼이 하나밖에 없네. 어, 안 나온다. 버섯, 버섯, 버섯.
죽음, 죽음.
버섯, 버섯.
어? 응, 응.
소환수.
한수.
제발 왼쪽.
오른쪽이야?
아, 오른쪽이다.
아, 죽었어.
오호. 아! 못 씹었어. 아, 일부러 안 갔는데. Good, good.
굿, 굿.
저희 해도 쿨이 일 분 남았네요.
일 분.
좀 극대 빡시게 해야겠다.
안 돼, 가지마.
바람,
오.
음, 바람, 바람.
바람,
소환수.
소환수,
사십 초 뒤에 극대 갑시다.
오케이, 가능.
어, 어떤데, 어떤데? 폭탄.
어, 바람.
바람.
응?
강공.
항공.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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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씨. 떨어졌네.
공장은 이십 초 뒤에 해도요.
네. 프레이 십 초 남았어요.
나이스.
네.
아,
아, 사라졌어.
몸박. 이거 끝나고 바로 내가 bind 걸게.
오케이.
프레이 켜주세요 그냥.
아유.
네.
갑니다 bind. 걸었음. 아, 소환수네?
오, 선?
아씨.
헐.
플레이.
뭐야.
네.
걸은 거 맞아?
어, 걸었어.
그냥 해. 바람,
바람.
오, 대단하잖아.
바람.
강공 레이저.
방공. 파운틴이 없은
이거 쓸 거예요.
어, 잠깐만요.
사실이라니.
쓰셨나요?
어? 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까였어.
나비 까야, 나비 풀어야겠다 이거. 소환수.
아이고.
진짜나요? 우리 이거 bind 너 쿨 때마다 계속 돌, 넣어야 될 듯?
아, 떨어졌어. 아, 오케이.
Bind 시간 재야겠다.
바인드 삼십팔 초 남음.
오케이 오케이.
안 돼.
폭탄. 삼십팔 초 후 뒤에 그냥 걸어버리셈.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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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수.
바람.
어우 쉣.
아이고, 어떡하라고.
아, 해도 없어가지고 이게.
왜 사람 있어. 저기서.
진짜 돌았지.
얍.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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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걸어, 걸어, 걸어.
방공! 아, 사라져.
몸박이다. 엥, 또 레이저야?
레이저.
레이저야.
뭐야.
어,
함.
너 데카 관리 해야겠는데? 맞지?
괜찮아. 아직 다섯 개 있어.
이거 왼쪽 아래 가운데 걸어버리셈.
이거 한번 품.
걸었어?
아, 걸어.
오케이.
음,
아, 이런. 몸박.
아,
이게 왜 있구나, 잠시.
분신 아직 있다. <clears throat> 아래에서 생김.
선수,
선수. 폭탄, 폭탄. 뭐야.
바람, 바람,
바람, 강공,
방공. 뭔가?
아, 레이저, 레이저.
파운틴!
아, 아까 뭔가
프레이 몇 초인가요?
프레이 on.
일 분이요? 네.
아, on이요, on.
온이에요?
네네.
걸어도 될 것 같은데? 윰윰이 bind go go.
아니,
한다.
안 돌았나?
걸었어.
그거 안 것 같은데.
아, 걸, 이거
걸었어, 지금.
저항이네.
저항이다. 저항이다.
어? 지금 걸었는, 아, 저항이네.
그냥 지, 지산 bind 쓰면 돼, 이따가.
소환수,
바람, 바람.
오, 잠깐만.
음, 조졌다.
아씨. 조져버렸네.
혹시 해도 가능하신가요?
네,
이거, 바람,
저도 해도 받을 수 있음.
가운데를 쓸게요.
네.
썼어요.
감사.
네.
바람.
바람.
어?
지산 걸레, 이제? 니 걸로? 은월 거 그냥.
나비 괜춘?
잠시만, 일부러 아직 안 붙어?
바람.
가운데.
아, 칼. 걸었다, 이거.
걸렸어.
아, 또 강공이야. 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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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박.
아,
아, 꺼버렸다, 모르고. 바람.
나비 한번 켜주세요.
강공.
여기죠?
레이저.
바람.
한손,
아니,
오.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바람,
폭탄.
가운데,
바인드 돌았음?
바람,
강공.
항공,
몸박 같음.
레이저임.
<laughs>
<laughs> 존나 다 안 맞아.
아니, 원래 레이저 몸박 차례 아니야?
뭐 맞는 게 없어, 오늘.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몸박이라고 원래.
맞는 게 없어.
바람, 바람.
레이, 바람이야, 바람.
오우씨.
바인드 더
소환수. 소환수 끝나고 고고하자 그래. 바람.
알아.
아,
와, 여기,
여기 위에 거, 위에 거 깨졌음.
공짜님 그거 하나만 주세요.
어, 뭔가.
아, 핫,
어, 어떤 거요?
<laughs>
뭘 줘, 뭘 줘.
어, 바람, 바람, 바로 바람, 바로 바람.
와씨. 아, 해도 까였다. 어, 안 까였네.
그 뭐지? 내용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비 불어야 돼.
돌았음.
감사. 폭탄.
가운데.
거셈, 거셈. Bind.
응,
걸었어?
응.
걸었다. 어디가?
왜 이렇게 움직여?
응. 나쁘지 않았음?
나쁘지 않았어.
왜 이렇게 움직여?
거리두기 하기.
소환수.
어, 바람.
바람. 항공.
사라졌다.
레이저, 레이저.
아, 벌써 막줄이야.
막줄이야.
아이씨.
오늘 몬벨 각이다, 느낌이.
소리 너무 솜, 어, 뭐야.
프레이 돌고 가지?
어, 무조건 이거야. 힘순이 없고 우리 노블도 없으니까.
음.
이제 프레이 아껴주세요.
어.
또한
네.
소환수, 소환수. 오, 잠깐만.
나비 한번 품.
헛, 헛.
나중에 풀어.
뭔데,
아!
어?
뭔데.
네. 혹시
어, 아싸, 해도 있다.
해도 없는데.
아, 해도 까였다.
<laughs>
나무 다 없어졌어.
아,
어, 다 없어졌어.
<laughs>
아, 진짜.
이런.
데카 괜찮지?
어, 괜찮아. 막 널널해.
어디 있냐? 여기 있네.
아, 존나 웃기네.
발판 깨지는 거 이제 봐야 돼.
아, 진짜. 항공,
아, 또 레이저야, 또 레이저.
레이저, 또 레이저.
레이저 겁나 많이 하네, 진짜.
아! 제발. 으악.
헛, 미쳤다잉. 괜찮아, 널널해.
이거 이제 우리 못 푸나? 못 풀어?
아니, 세 번 풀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깨졌다, 지금.
아, 한 번?
어, 폭탄, 폭탄.
십이.
가운데 깨졌지? 근데 오른쪽 거 깨지는 거 보고 가야 돼.
어, 소환수야.
또 한 번.
어, 선, 폭탄 한 번 더.
강공? 이번에 몸박이어라. 맞지?
아, 어, 위에 깨졌어. 위에 깨졌어.
어, 깨졌다. 바로 갑시다.
극딜 거기.
딜하세요, 딜.
어, 아인트 다 타긴.
어디 갔어?
어, 쉽다고.
선수예요?
아니야?
어.
아, 멋있대.
아, 못 봤어. 뭐야.
아, 나 죽었어. 어, <laughs>
달달하다고.
잘 들어가네.
좋아요. 다 끈다, 다 끈다, 다 끈다.
빠른데?
다 껐다.
한 이십 초 정도? 걸린.